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출항합니다. 오늘은 문어가 어떨지 하루 쉬고 나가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바다는 잠잠합니다. 잠잠하고요. 바람도 북풍이긴 한데 약간 바람은 없고요. 해가 뜨면 좋은데 날씨가 흐리네요. 이럴 땐 챔질 잘해야 안 빠지는데 챔질 강하게 하고요. 천천히 감아 올려서 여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대박 큰 놈 세 마리씩 목표하고 갑니다. 나중에 결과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화이팅! 뭐 하나 올라옵니다. 잘하고 계십니다. 급하지 않고. 무겁죠? 저 온다 온다 온다. 줄, 주, 줄 주세요. 줄 하나 걸렸다. 하나 걸렸다. 자, 펌핑해야 될 정도입니까? 와, 어마어마한 사이즈. 문어가 맞습니까? 문어 맞는데요. 그만 펌핑 그만. 이야, 여기 있습니다. 와, 오, 줄 풀고 줄 풀고 낚싯대 부러집니다.
오,
우와, 따 멋지네. 제, 어, 물 빠졌어. 아, 물 안 빠졌으면. 물 빠지니까 일 점 구오 나오네요. 이 킬로그램였는데. <laughs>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하시네.
어쩐지 들어올리는데 무겁더라.
<laughs> 많이 무거웠죠?
네.
가프 필요하십니까? 가프 필요하십니까? 아이씨.
하나
아유, 같이, 같이, 같이 좀, 한 손, 한, 한, 한 손 안 떨어지네. 카메라를 켜고 있어갖고, 한 손은 안 돼. 야, 얘는 키로 넘어요. 들어보세요. 또 나중에 재드릴게요. 두두. 잘하셨어요. 오, 여기도 사이즈 좋네요. 됐다. 자, 요거 드시고요. 일 점, 일 점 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일 점 삼 킬로그램. 일, 자, 여기.
빨리 빠졌네.
웃으세요. <laughs> 잘하셨어요. 열심히 찾았네. 또 하나 올라옵니다. 무겁죠? 어, 걸면 다 있는 사이즈 좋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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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요 걸고. 일 점 이육.
갈게요. 와, good shot. <laughs> 와, 얘도 딱, 딱 키로 되겠네요. 아, 좋세요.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맞는 것 같습니다. 낚싯대가 오르락 내리락 이제 문어가 올라오면서 펄럭펄럭 하는 것 같습니다. 저쪽에서 옵니다. 어디야? 잘 감고 계십니다.
아이고, 한 마리 했다.
<laughs> 오늘 어복 좀 있으십니다.
아이고, 깡치는
가프 준비. 아까 마치 무겁습니까?
너무 무겁습니다.
오, 더 무겁습니다. 와, 이것도 일 점 이오 나옵니다. 일 점 이 킬로그램. 이쪽으로 좀 오세요. 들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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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 자! 아이고, 아이고, 무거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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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예, 그거 잡으면 무게가 일 점 삼 나옵니다. 야, 정확하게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더 나오지도 않다. 파닥파닥 안 해갖고. 담그자마자 올라오는 거예요? 어? 온다. 우와. <laughs> 일 점 이 킬로그램, 일 점 이오 나옵니다. 가프 해드릴게요. 천천히 감으세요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으이씨. 아유, 아이고, 무거라. 자, 놓을게요. 재드릴게요. 낚싯대 조심. 자, 들어보세요. 깡탈 좀 해놨다. 오늘 깡 아니다.
와, 아니, 내,
이제 이제 배에서 한 명만 잡으면 이제 저는 다 잡아요.
꽝치는 사람이 아닌데.
예?
꽝치는 사람이 아닌데.
<laughs> 어, 또 이제부터 잡으시면 되죠. 이제. 아니, 알겠어요. 잘하고 인정, 인정. 자, 들어보세요. 이거, 얘도 딱 키로 나옵니다.
정말 오지게 나오네, 아주 그냥.
개 먹다가 온다, 개 먹다가. 사진 찍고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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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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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
뭐야, 이거 아니야. 아니, 선수 히트라고 해야지 선미라니까 선미로 가잖아요. 우와, <laughs> 오늘 사고 치셨어. 우와, 그래. 우와, 이거 분수쇼.
안 그래도
우와, 사이즈 좋네. 이 킬로그램 나옵니다. 이 킬로그램. 예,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. 가, 갈게요. 다리 하나 더네. 자, 잡으세요. 아이고.
문어 같은데요?
어이, 크다.
문어 같은데요?
문어 가다.
사이즈 큰것 같은데?
어유, 소리 났다. 어유, 소리. 어, 아이고, 팔이.
와,
같이 들어, 같이. 아이고, 같이. 한 손으로 안 돼요. 아이고, 목라.
와, 얘는, 얘는 한 이 킬로그램 되겠다, 얘는.
아, 얘도 이 킬로그램 되겠죠. 아.
다리가 있는데?
일어나고 있네.
자, 아, 새로 나오고 있어. 다리가, 다리가. 아, 일 점 육오 나옵니다.
아, 다리 하나 없어가 일 점 육오밖에 안 나온다, 이거.
일 점 오구 나옵니다. 일 점, 일 점 오구.
일 점 오구.
아이고, 맞는 것 같다. 오, 낚싯대 들어간다. 아유, 라면.
야, 이거 뭐,
<laughs> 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도 반갑다. 그래도 반갑다, 야.
야, 반갑습니다.
땡겨야지 붙는다요.
맞아요? 거기 어장줄에 붙는데.
덜 땡겨야 돼, 이거.
맞는 것 같은데. 어딨냐, 너. 어, 어디서 오는 게? 어장, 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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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너 어디 있다가 이리, 같이, 같이, 이거, 이거. 카메라 잡고요. 이거 한 손. 아이고.
맞아.
어?
한 다리 살짝 걸치가 이쪽으로 왔어요.
일 점 육?
일 점 육. 자, 다시.
어이구야.
그거 어리 크네.
아, 이 킬로그램 될 것 같더만, 안 돼.
그것도 안 되는데 진짜 크네.
다리가 다.
남무게 있다, 이거 남무게, 내 남무게.
네. 일 점 칠 킬로그램 나. 아이고.
왔다, 왔다, 왔다. 오, 크다. 한 다리 걸렸다. 한 다리 걸렸다, 한 다리.
이씨야. 와, 키로만 벌써 몇 마리씩입니까? <laughs> 얘도 한 일.
그날 와서 완전히 한 마리 잡고 갔잖아.
내 깡쳤다.
에, 그렇죠.
저 뒤에서. 사 번, 오 번 했거든요. 지난주에 와갖고.
일로 왔다, 일로. 안 올라온다, 안 올라와. 크다. 와, 크다.
<laughs> 엄청 무거우신가 본데요.
어, 엄청 무섭네. 릴이 안 돌아가네, 이게.
무, 무, 문어가 맞습니까? 릴이 안 감기는 문어? 일단 떨구지 말고 끝까지 감아 보시죠. 정체를 확인하죠.
오, 저기서 통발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.
야, 통발 안에 문어 들었다.
통발 안에 들었을까요? 문어가 들었을까요? 들었네요. 문어 들었네.
들어있네요.
와, 대박.
아, 불가사리도 있고 막 대박이다. 들어있다, 들어있다.
이 문어 같아요. 문어 한 마리, 통발 한 마리. 무거운데, 아, 아, 문어, 문어, 문어.
아, 통발 아니에요. 문어, 문어.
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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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어, 문어, 문어. 오리지널 문어.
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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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오리지널 문어.
네. 네.
아이고야.
와, 묵직합니까?
에, 옵니다, 옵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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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에.
왔구나.
오, 왔다, 쏜다, 쏜다.
와, 이야, 이야.
온다, 온다, 온다. 에이고, 성공했다. 성공했다, 성공했다.
<laughs>
아이고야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와, 그렇죠.
아, 선생님 덕분입니다.
제 덕분이죠.
예, 당연하죠.
뭐. <laughs>
큰 거 올라와라, 큰 거.
그래, 큰 거 올라와라. 삼 킬로그램짜리 올라와라. 삼 킬로그램. 삼 킬로그램 잡고 싶다. 자, 줄 색깔이 바뀌었어요. 노란색이 뭡니까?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어.
야, 크다. 아이고, 크다, 크다. 아이고,
같이, 같이, 같이. 아이고, 아이고, 팔이야. 아따, 촬영하면서 문어 잡기 갑하기 물 빠져갖고, 물 빠지니까 일 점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버저비트, 버저비트. 야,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.
집에 가야 되는데. 아따, 땡긴다.
잡고 가시죠, 잡고.
땡긴다, 땡긴다.
<laughs> 문어가 땡긴다.
이게 뭐, 이게 뭐, 무늬도 아니고 왜 타노, 이거.
<laughs>
아시아, 내가 버저비터다.
마, 마, 맛있는 사이즈.
되잖아.
안 다, 뚜껑 안 다치겠는데요. 어이구, 넘치다. 잠깐만요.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. 자, 마치고 철수합니다. 많이 잡으신 분은 다섯 마리 잡으셨고요. 키로 넘는 걸 세네 마리씩 잡으셨어요. 아, 못 잡으시는 두 분 있으신데 그분 잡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그것까지는. 깡도 있을 수 있고요. 키로 오버를 다섯 마리 잡을 수도 있어요. 하루 중에 한 번은 분명히 자기한테 기회가 오니까 그 기회를 놓치고 떨구거나 올리다 빠지거나 이러면 깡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하고 고민하고, 그 다음에 남들이 하는 패턴과 액션이 어떤지 보고 그거를 카피하고 에기는 어떤 거 쓰는지 그런 걸 갖다 조금 보면서 생각하면서 낚시를 해야 깡을 안 칠 것 같습니다. 제가 잔소리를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직접 보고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마무리하고요. 내일 다시 또 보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푸른 바다 하나 위로 문어 낚시 설렘을 타고 바람 속에 실린 우리의 꿈, 손에 잡히는 그 순간을 향해. 한나호 타고 떠나는 바다, 문어 낚시 모두 다 신나. 쉽고 즐겁게 누구나 와서 함께 해봐요 한나호에서. 한나호 타고 떠나는 바다, 문어 낚시 모두 다 신나. 쉽고 즐겁게 누구나 와서 함께 해봐요 한나호에서. 햇살 아래 반짝이는 파도, 낚싯줄에 걸린 그 순간 웃음이 터지고 기쁨이 넘쳐. 한나호에서 즐기는 하루. 한나호 타고 떠나는 바다, 문어 낚시 모두 다 신나. 쉽고 즐겁게 누구나 와서 함께 해봐요 한나호에서. 모험이 기다려 이곳에서. 푸른 바다에 빠져드는 시간, 한나호 타면 너도 느낄 수 있어. 문어 낚시 특별한 매력. 한나호 타고 떠나는 바다, 문어 낚시 모두 다 신나. 쉽고 즐겁게 누구나 와서 함께 해봐요 한나호에서. 한나호와 함께 떠나봐요. 모두가 즐기는 문낚시쇼. 한번 오면 다시 찾게 될 거야. 한나호는 언제나 여기 있어.